자, 삼 번. 자, 지름길중급상 십일월 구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자, 연습문제 삼십일 단원 시작합니다. 다음 그림에서 두 동심원의 중심이 O이다. 자, 원 밖에 한 점 P를 지난 큰 원의 접선 피에이 및 작은 원의 접선 피비, 피씨를 그었다. 그럴 때 에이오가 비에이씨를 이등분한다는 것을 증명하라고 얘기를 했네요. 동심원입니다. 네. 동심원처럼 보이나요? 아, 좀 망한 것 같아요. 자, 그냥 잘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심이 있고, 자, 밖에 있는 점에서 여기에 접선을 긋고, 여기에도 접선을 긋고, 여기에도 접선을 그었는데, 예. 점이고, 이렇게 되는 느낌이죠. O, P, A, B, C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어, 에이오가 비에이씨를 이등분함을 증명하라고 했는데, 음, 일단 뭐 표시부터 합시다. 요게 구십입니다. 요것도 구십이고 이것도 구십입니다. 자, 그래서 음, 뭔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요 네 점이 공원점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점 누구가? 점 누가 공원점이다? A, B, 뭐? O, C가 뭐다? 공원점입니다. 왜 공원점이냐면, 자, 보십시오. 요렇게 되는, 이렇게 되는 피오를 원으로 하는, 아, 반지, 지름으로 하는, 미안합니다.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습니다. 자, 다시 피오를 뭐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다? 이번에는 에이비오피가 공원점입니다. 자, 괜찮죠? 구십 도니까 피에이, 오피를 뭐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오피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A와 B와 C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원점입니다. 자, 공원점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자, 보십시오. 여기서 보시면 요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 어떻다? 같은데, 이제 원주각에 의해서 같은 원이니까 공원점이 이거랑 또 어느 각이 같습니까? 얘랑 어떻습니까? 같죠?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죠? 왜?
이 호에 대한 뭐니까? 원주각이니까. 괜찮습니까?
네.
네, 두 번째는 또 어떻습니까? 이 호에 대한 원주각으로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어떻습니까? 또 같죠?
같아요.
그래서 뭐다? 예, 문제 증명이 끝났죠? 에이오는 뭐다? 비에이씨를 뭐다?
이등분.
이등분한다. 간다. 이렇게. 괜찮으십니까?
네.
다음 육 번 볼까요? 자, 다음과 육 번 크게 한번 읽어보자.
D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의 빗변의 지목점이다. A는 구십 도, 각 A는 구십 도. 두 점 씨디를 지나되 점 A를 지나치지 않는 임의의 원을 그리고 에이씨와 만나는 점을 E라고 한다. B와 E를 연결하고 이 원과 만나는 점을 F라고 한다. 에이에프, 어, 비이와 수직임을 증명하여라.
음, 자, 이거는 어, 음, 세 번을 그릴까? 좀 크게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직각 뭐다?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다. 수선을 내리고, 자, 이제 붙여볼까요? 이름을. A가 구십 도래요. B랑 뭐다?
C.
C가 있어. D가 있어. 맞죠?
네.
그 다음에 뭐라고? C, D를 지나고 A를 지나지 않는 뭐다?
임의의.
임의의 원을 그리라고 했습니다. C, D를 지나고 망했나?
네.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네, 괜찮아요.
너무 좋아하는데. 에이, 에이! 이제 임마. 에이씨와 만난 자를 뭐라고? E라고 하고, A, B, E를 그어서 원과 만나는, 아, 이 점을 뭐라고 한다? 이 점을 뭐? F라고 한다. 그림이 좀 그런데 이해해 주십시오. 그림이 좀 그런데 좀 이해해 주십시오.
네.
미안해요, 여러분들. A, A. 네, 다시 그릴까?
네.
아, 네, 저 바보짓을 했다, 선생님이. 원을 그려놓고 하면 되는데.
오.
맞지?
네.
예. 예, 내가 갔다 올까?
어딜 가요?
뛰내려와야 돼. 잘못했으니까.
어? 이제 원도 안 그려집니다. <laughs> 큰일 났네요. 좀 마를 때까지 기다릴까요?
하지 맙시다.
아, 그냥 하지 말까요? 이제 원도 안 그려지는, 아, 큰일 났습니다. 아, 좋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초치지만 않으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초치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점을 뭐? E, 이 점을 뭐?
F.
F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그럼 뭐 증명하는 게 뭐죠?
에이에프와 B가 수직.
에이에프랑 비가 수직임을 보이라고요?
네.
여러분 에이에프랑 B가 수직처럼 보입니까?
아니요.
큰일 났네요. 에, 에이에프랑 B가 수직이 아닌데 왜 이게 수직처럼 보인다고 했지? 자, 큰일 났다. 에이에프랑 B가 수직이 아닌데 어떻게, 어떻게 수직이라고 해야 돼요? 자, 뭐 하겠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은 합니다. 자, 일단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왜 같냐고? 뭐 같을겠지 뭐. 왜 같을까? 구십이잖아.
네.
그럼 이거 더하기 이게 구십이고 이거 더하기 뭐다? 얘도 구십이니까. 이 직각 이등변이니까 그냥 사십오 도라고 합시다. 그냥 같아요.
네.
됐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사십오 도입니다. 왜? 내대각과 외각이니까요. 내대각과 외각이니까 이것도 뭐라고? 사십오 도입니다.
오,
됐죠? 끝났습니다. 그러면 점 누구가? 자, 요 두 각이 같으니까 점 뭐? A, B, D, F가 뭐다? 공원 점. 그러면 뭘 그릴 수 있습니까?
원.
야, 원이 지금 뭐가 쳐도 이해를 하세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그림 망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자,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원입니다. 아, 미안한데. 어쨌든 여기가 구십이니까 그래서 얘도 뭐다? 구십이죠. 그래서 끝났죠. 원주각. 이 호에 대한 원주각. 맞죠? 여기에 대해서 이게 구십 도. 그럼 이것도 구십 도.
어,
이렇게.
그림 좀 예쁘게 잘 그려보세요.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그림을 잘못 그린 거에 대해서.
비에프디가 왜 사십오 도라고요?
직각 이등변이라면서요.
네.
왜 그래요? 직각 이등변 아니에요?
네.
뭐 이거 사십오 도 아니에요?
아니, 비에프디.
아, 이거 원, 원이, 원이잖아. 이게 원이잖아.
네.
그럼 네 대 각각 왜가? 왜?
아,
원에 마주보는 사각형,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마주보는 각이 합이 백팔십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이 같은 거 아니야?
아, 네.
이걸 지금
네. 안 보여가지고.
뭘 안 보여? 내 그림이 워낙 좋아서 그런 거지. 그림 때문에 솔직히 이해 안 했어. 난 솔직히 이건 선생님 그림의 완전 실패작이라고 생각한다. 얘는 다 누구 때문이다?
볼 때문에.
한유리 때문에.
네? 네.
맞지, 한유라?
네?
니 때문이지? 아, 다 한유리 때문에.
내가 인정을 안 하는데.
아니요, 뭐 인정 원래 안 하잖아요. 그래, 잘 그려보세요. 선생님이 잘못 그린 것 같아요. 너도 감기 걸렸니?
네.
어, 칠 번을 못 풀었다는 건 조금 의외입니다. 조금. 칠 번을 못 풀었다는 건 조금 의외예요. 왜 못 풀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 솔직히 말해서 팔 번, 구 번도 쉬워요. 그림 이상해?
네. 이 원이랑 안 만나요.
그러니까 원이 만나게 더 크게 그려야지, 니가. 선생님 그림 망했다니까. 아까 망했다 하잖아, 내가 그림을.
자, 뭐 원의 중심이고 접한다고 얘기를 했네요. 에이디를 지름으로 하고 수직이다. 수직이면 접하겠죠. 자, 뭐 증명하라는데 이건 되게 간단합니다. 자, 봅시다. 얘는 왜 간단하냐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자, 에이디 제곱은 에이비 제곱에서 뭐죠? 비디 제곱을 뺀 거고, 또는 이쪽으로 보면 에이씨 제곱에서 뭐죠? 씨디 제곱을 뺀 거죠.
네.
에이비 제곱은 에서 뭐다? 비디 제곱 뺀 게 에이디 제곱이고, 에이씨 제곱에서 씨디 제곱 뺀 게 에이씨 제곱, 에이디 제곱입니다. 그러면 에이비 제곱에서 자, 우리가 비디 제곱은 예, 있었죠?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있었잖아, 맞죠?
네.
그럼 뭐다? 비디 제곱 뭐로 바꿀까?
B E 곱하기
어, 비이 곱하기 뭐?
B A
비에이로 바꾸고, 여기는 뭐다? 씨디 제곱을 뭐로 바꿀까?
C F 곱하기 A C
씨에프 곱하기 뭐? 에이씨, 씨에이. 자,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나? 에이비로 묶어버리면 뭐다? 에이비 빼기 뭐다?
B E
비이가 되고요. 여기는 뭐다? 에이씨로 묶어버리면 어떻게 되나?
A C C F.
에이씨 마이너스 뭐다? 씨에프가 됩니다. 그럼 확정됐죠? 그래서 뭐다? 에이비 곱하기 뭐죠? 에이비 빼기 B가 뭐죠? 에이이고, 그 다음에 에이씨 곱하기 에이씨 빼기 씨에프가 뭐죠? 에이에프. 그래서 얘가 증명 끝났죠. 얘가 왜 원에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쓰면 그냥 간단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풀었어.
음, 아니.
아, 자기가 더 좋은 방법 있으면 더 좋은 방법 해도 돼요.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풀면 되는 걸 왜 딴 게 풀지라고 생각해서. 선생님 원래 기하에서 원래 다른 풀이를 한 그 선생님 아는 어떤 선생님이 옛날에 이런 수업만 기하 수업만 막 수업을 하는 거야, 일 년에. 그러니까 모든 수업을 기하만 해. 하니까 애들 아예 풀이를 이렇게 새로운 증명법을 막 해가지고 막 문제마다 막 풀이법을 막 자기가 정리해 놓은 거야. 애들이 그, 그 아이디어를 다 모아가지고. 그 어떤 문제 풀이에 뭐 여섯 개까지 있는 것도 봤습니다. 그 선생님, 그 선생님의 노트를 선생님이 뺏었으면 정말 다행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또 그 정도 능력은 안 되네요.
팔 번 보겠습니다. 자, 상우가 아주 아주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원의 내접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대각선이 점 P에서 만난다. 직선 에이비, 비씨, 씨디, 디에이 위에서 P의 사영이 각각 E, F, G, H이다. 피이는 각 에이치이에프를 이등분하고 피에프는 각 이에프지를 이등분하고 피지는 각 에프지에이치를 이등분하고 피에이치는 각 지에이치를 이등분한다는 것을 증명하여라.
자, 사영이라는 말이 뭐냐? 수직으로 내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수선을 그었다. 여기 대해서. 이쪽에 대해서 뭘 그었다?
수선.
수선을 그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뭘 그었다? 수선을 그었다. 여기에 대해서 뭘 그었다? 수선을 그었다. 이렇게. 이런 얘기입니다. 문제 뜻이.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죽으면 뭐, 뭐 이등분을 어떻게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엄청나게 간단합니다. 자, 요, 요 각에 대해서 집중합시다. 이 각은 이 호에 대한 원주각입니다.
네.
원주각이죠, 맞죠?
네.
그럼 이 각과 이 각이 어떻습니까? 둘이가?
같아요.
같죠? 같죠?
네.
인정합니까? 인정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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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지에프라고 했나, 여기를? 지에프. 자, 그러면 또, 또 봐. 점 피에프씨지는 공원점이죠.
네.
피에프씨지는 공원점입니다. 괜찮습니까?
네.
왜?
직각이요.
마주보는 각의 합이 몇 도니까?
네.
백팔십이니까. 인정합니까?
네.
자, 그러면 이 원을 그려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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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러면 이 각이랑 이 각이 어떻다?
어, 맞다.
같겠지? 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괜찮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다음 또 봅시다. 또 점 뭐야 이거 또 뭐라고 했어 이게 E, E라고 했어 이게 E. 똑같이 보면 뭐야? P, F, B, E도 뭐다? 공원점이죠. 왜? 얘도 왜 공원점입니까?
마주보는.
여기 마주보는 각이 백팔십 도니까 맞지? 맞냐? 그러면 이 호에 대한 뭐다? 원주각. 원주각. 이렇게 되잖아, 맞지? 하윤아 맞지? 자, 그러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 각을 얘가 이등분 한 거 맞니?
네.
끝.
그럼 이게 이런 식으로 하니까 나머지도 뭐다? 똑같은 식으로 하면 된다. 뭐 이렇게 적을게요. 다시 말할게요. 이거랑 이거랑은 여기서 같고, 얘랑 얘는 이게 공원점이니까 같고, 얘랑 얘는 이게 공원점이니까 같고, 그러니까 요거 둘이 같은데 요거 요렇게 같고 요렇게 같으니까 얘도 똑같다. 그럼 결국 얘도 이등분을 했다. 나머지 네 개도 똑같은 식으로 하면 뭐다? 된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도 될까요?
네.